안녕하세요. 성경 66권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채널 하늘우체통의 매일 성경 팟캐스트입니다. 우리는 지금 2025년도 마지막 달을 스가랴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구약의 소예언서에 이토록 하나님의 사랑이 선명하게 드러나 있다는 사실에 날마다 놀라고 있는데요. 오늘은 스가랴 12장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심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묵상글을 보니까요. 스가랴 12장을 두고 하나님의 거대한 사랑 이야기이다. 또 뭐랄까 한편의 숨막히는 드라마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네, 정말 그렇죠.
사실 많은 분들이 스가랴 같은 소예언서를 좀 어렵게 느끼시잖아요. 이 드라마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스가랴가 어떤 시대에 또 어떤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했는지부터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주 좋은 시작이에요. 스가랴는 이제 기원전 520년경.
아, 520년경이요?
네, 이스라엘 백성이 그 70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요. 예루살렘으로 막 돌아왔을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정말 힘든 시기였겠네요.
그렇죠. 모든 게 다 파괴되고 무너진 폐허 위에서 성전을 다시 짓던 정말 혼란스럽고 힘든 시기였죠. 사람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신가 하는 그런 의심과 절망이 가득했고요.
음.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미래의 희망, 그러니까 궁극적인 승리의 그림을 보여주신 거예요.
아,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선포된 희망의 메시지였군요. 그렇다면 오늘 묵상글이 주목하는 이 드라마의 중심 무대, 바로 예루살렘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나요? 묵상글에서 무거운 돌이 되게 하겠다는 표현이 나오던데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 무거운 돌이라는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무거운 돌이요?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을 온 세상 민족들에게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돌덩이처럼 만들겠다는 거예요.
와.
그 돌을 억지로 들어서 옮기려는 자는 누구든 크게 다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시죠.
무거운 돌이라 비유가 정말 강렬하네요. 보통 성지라고 하면 뭔가 거룩하고 신성한 이미지를 떠올리는데 여기서는 누구도 함부로 손댈 수 없는 아주 다루기 힘든 문제덩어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확해요. 바로 그 느낌입니다. 그리고 묵상글은 바로 이 예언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지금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작고 오래된 도시 중 하나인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수세기 동안 얼마나 많은 전쟁과 갈등이 있었나요?
아, 정말 끊이지 않았죠.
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의 강대국들이나 언론이 그 작은 땅의 일거수의 일투족에 엄청난 관심을 쏟고 있잖아요.
맞아요. 뉴스에 계속 나오죠.
묵상글은 바로 이 현상이 예루살렘을 역사의 중심에 두시겠다는 수천 년 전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있는 증거라고 보는 거죠.
와, 그렇게 연결해서 보니까 정말 소름이 돋네요. 고대의 예언이 오늘날 국제 뉴스를 이해하는 하나의 프레임이 될 수 있다니 정말 거대한 드라마라는 표현이 실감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 드라마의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는 클라이맥스는 어떤 장면인가요?
묵상글은 그 클라이맥스를 정말 극적으로 묘사해요. 온 세상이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 모여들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지는 순간이 온다고 말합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빠져나갈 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완벽한 위기죠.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면서 극적인 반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신다고 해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이요?
네. 쉽게 말해서 굳게 닫혀있던 그들의 영적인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직접 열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열린 눈으로 무언가를 보게 됩니다.
무엇을 보게 되는 건가요?
바로 자기들이 찔렀던 그분을 보게 된다고 스가랴는 예언합니다.
찔렀던 그분? 아, 혹시...
네. 묵상글은 이걸 2000년 전 자신들의 조상들이 메시아인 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로 그 예수님을 비로소 알아보게 되는 순간으로 해석합니다.
아,
자신들이 그토록 거부하고 대적했던 분이 사실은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유일한 구문자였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와, 상상만 해도 정말 충격적인 순간이겠네요. 평생의 신념과 가치관이 그냥 송두리째 무너지는 경험일 테니까요. 그들의 반응은 어떻다고 묘사되나요?
묵상글은 그들의 반응을 스가랴서의 표현을 빌려서 독자를 잃은 부모처럼 애통한다고 말해요.
독자를 잃은 부모처럼?
네. 나라 전체가 거대한 장례식장처럼 변해서 각 가정이 문을 걸어 잠그고 가슴을 치며 통곡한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아, 우리가 실수했네 이 정도의 후회가 아니에요.
아, 그렇죠. 차원이 다른 슬픔이겠네요.
네. 가장 사랑하는 존재를 내 손으로 죽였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터져나오는 그야말로 뼛속 깊은 고통과 회개의 울부짖음인 거죠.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장면이네요. 그 깊은 애통과 회개를 통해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 거대한 드라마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참 깊을 것 같은데요. 묵상글은 여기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두 가지의 중요한 은혜가 있다고 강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첫 번째는 고집스러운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랑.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구약의 역사는 이스라엘의 끝없는 불순종과 또 하나님의 끝없는 용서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정말 그랬죠.
급기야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까지 죽이는 최악의 죄를 저질렀죠. 인간적으로 보면 완전히 끝난 관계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묵상글에서 이걸 하나님의 집요한 사랑이라고 표현했던데 그 단어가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냥 오래 참으시는 사랑 이게 아니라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아주 적극적이고 끈질긴 사랑의 느낌이랄까요?
바로 그거예요. 버려져 마땅한 자들을 끝까지 추적해서 기어이 구원해내고야 마는 사랑. 이것이 바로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죠.
이게 우리가 발견해야 할 첫 번째 은혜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집요한 사랑. 아, 정말 감격스럽네요.
그렇다면 두 번째 은혜는 무엇인가요? 묵상글에 보니까 이 두 번째 은혜가 우리 이방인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지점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두 번째는 자격 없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은혜입니다.
조건 없는 은혜.
묵상글의 설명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그 비극적인 사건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그 구원의 복음이 유대민족이라는 울타리를 넘어 온 세상으로 흘러넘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 원래 언약의 상속자가 아니었던 이방인들, 그러니까 바로 우리에게까지 구원의 기회가 열리게 된 거죠.
그래서 묵상글이 우리를 얼떨결에 구원받은 수혜자라고 표현한 거군요.
네, 맞아요.
그 표현이 참 재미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정신이 번쩍 들게 하더라고요. 정말 우리는 아무런 자격이나 공로 없이 그저 거저 주어진 은혜를 받은 거니까요.
그렇죠. 우리의 관점에서는 얼떨결에 받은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묵상글은 동시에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분명히 합니다.
아, 우연이 아니다.
네. 하나님 편에서는 창세전부터 계획된 아주 치밀하고 완전한 섭리였다는 거죠. 유대인의 넘어짐을 통해 이방인을 구원하시고 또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 유대인을 식인하게 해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의 일부였다는 겁니다.
와, 정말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푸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는 상상을 초월하네요.
그렇죠.
그럼 정리해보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신실하심 때문에 구원받고 우리 같은 이방인들은 자격 없음에도 거저 주시는 선물 같은 은혜 때문에 구원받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결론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 누구도 자기 힘이나 의로움으로 구원받았다고 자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
구원의 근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에 있습니다. 그래서 묵상글이 인용한 로마서 11장 말씀이 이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요약해 줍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모든 사람을 불순종 가운데 가두어 두셨다는 게 결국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긍휼을 베푸시기 위한 큰 그림이었다니 정말 인간의 머리로는 다 헤아릴 수 없는 깊이네요.
네.
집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 구절이 저절로 고백될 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그 무한한 사랑과 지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겸손하게 엎드려 찬양하는 것뿐이죠. 그래서 묵상글은 우리 인생의 유일한 생명줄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오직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조건 없는 사랑뿐이라고 결론 내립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자 전부인 셈이죠.
오늘 스가랴 12장을 통해서 정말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 드라마를 함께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나 미래에 일어날 예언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 각자의 삶과도 연결되는 현재 진행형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묵상글의 마지막 기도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줍니다.
어떤 질문이죠?
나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십자가가 부끄럽지 않은 삶이란 과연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죠.
아, 정말 무거운 질문이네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스스로의 노력이나 결심에서 찾으려고 하면 금방 지치고 좌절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묵상글은 그 답을 우리 자신에게서 찾지 않아요.
그럼 어디서 찾나요?
그 답은 바로 성령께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조건 없는 아가페 사랑으로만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내 힘과 의지로 거룩하게 살려고 애쓰는 게 아니고요. 내 안에 이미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가도록 내어드리는 삶. 그것이 십자가 사랑에 대한 유일하고 진정한 응답이라는 거죠.
그게 핵심이군요. 내가 사랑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받은 사랑을 그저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삶.
네, 맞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게 내 힘인지 아니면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그 사랑의 힘인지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 사랑을 힘입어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드라마의 감격스러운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구독, 좋아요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주변 지인분들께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